여전히 일부 지역에서는 신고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거래량은 감소하고 있는 중에 가격은 떨어지지 않는다. 경기가 굉장히 어렵고 대출금리가 높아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경매 물건이 점점 많이 늘어나야 되거든요. 그런데 적어도 서울 아파트에 있어서는 그런 현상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 더 비싼 집을 더 강하게 규제하고 조금 낮은 가격대의 집들은 그래도 대출을 조금 받을 수 있게 했는데, 아이러니한 건 그 충격은 중저가 이하의 외곽 지역에서 더 크게 받는 것 같아요. 전문가들도 많이 하시죠. 전세는 비정상적인 제도고 이 제도 때문에 집값이 계속 올라가는 문제가 있다. 정말 서민들의 입장에서는 그게 정말 그런가? 월세의 금액이 굉장히 급격하게 올라가는 모습도 보고 있거든요. 소득을 기준으로 한 불평등은 전세가 없어지면서 더 심해질 수도 있지 않겠는가? 말하자면 우리 사회가 선택을 한 겁니다. 그러면 로또 분양은 생길 수밖에는 없는 겁니다. 주택시장에 있어서 타이밍을 재서 마치 주식시장과 같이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는데 다들 맞출 수 있는 게 하나는 있습니다.
청약시장 지금 먼저 어떻게 보시나요?
놀라운 수치들이 좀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지역의 입지, 강남 서초와 같은 이런 지역들에서의 청약들은 굉장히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고요. 화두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돈 많은 사람이 이렇게 많았나? 라고 하면서 그 서초에서 분양을 했었던 트리니원 같은 경우에는 5만 명 정도가 총수로 몰렸다. 5만 명이 넘었었죠. 그래서 그걸 같이 이제 화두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20억, 적어도 15억 이상의 현금이 있어야만 되는데 그 많은 숫자가 청약을 했다라고 하는 게 아마 일반 분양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경쟁률은 굉장히 높았고요. 그러면 현금이 많은 사람들이, 현금만으로 이렇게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았는지, 물론 허수가 일부 있을 수는 있긴 하겠습니다만 그걸 곱하기로 계산을 해보니까 어마무시한 숫자가 나오더라고요.
네. 거기도 양극화가.
네, 거기에도 똑같이 시장을 관통하는 양극화라는 현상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 사회가 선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 분양으로 재건축이나 도시 정비 사업을 통해서 새로 나오는 물량들 중에서는 일정한 수준으로 시행사 역할을 하는 조합에서 가져가지 말고 시공사에서 가져가지 말고 일반 국민들을 위해서 청약이라고 하는 것을 기다렸던 분들을 위해서 주변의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매입할 수 있는 기회를 줘라. 이걸 선택을 한 거거든요. 그게 지금의 현재의 제도고요. 분양가 상한제를 없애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반대로 얘기하면 로또 분양은 생길 수밖에는 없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로또 분양이 생겨 있는 상태에서는 방금 이상해 보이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것이 어쩔 수 없는 현상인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전반적인 집값의 안정을 위해서 대출을 규제해 놓은 상태에서 이 로또 분양을 이제 노리는 사람들은 현금이 있는 사람만 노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네.
그러면 그건 받아들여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따지고 들어가면 그럼 이걸 막기 위해서는 분양가 상한제를 그냥 아예 싹 없애든지 순차적으로 없애든지 없애면 그 로또 분양의 폭은 줄어들 거고, 그러면 그런 현상은 이제 과열되는 현상은 줄어들 텐데 그러면 그게 또 바람직한 거냐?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또 반대로 대출에 대한 규제를 풀어버리면 예를 들어서 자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도 대출을 전제로 아니면 전세를 놓는 걸 전제로 참여하실 수 있으실 텐데 그럼 그건 또 바람직한 거냐?
네.
그럼 집값이 어떻게 되더라도 계속 규제를 또 그냥 전반적으로 풀어야 되는 거냐? 그것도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양면성이 다 있다라는 측면에서 좀 깊게 생각할 필요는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사실 뭐 현금이 있다면 그 청약을 들어갔을 때 그 보이는 수익이 워낙 크니까.
크니까. 사람들은 이미 합리적으로 의사결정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부 아직 무주택이신 분들은 그러면서 곧 그 청약의 가점들이 좀 높으신 분들은 지금 힘든 시간을 좀 감내하면서 여전히 본인이 감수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의 이제 뭐 작은 로또 청약, 로또 분양 이런 것들을 기다리면서 대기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는 거고요. 뭐 저는 그거는 그거대로 뭐 지금처럼 하시는 부분들은 가점이 높으신 분들이라면 여전히 청약에서는 분양가 상한제가 있는 한 기회가 있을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세 시장에서도 뭐 양극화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서울 외곽 지역 전세 매물이 또 급감했는데 한강벨트 지역에는 오히려 이제 매물이 증가한다고 하고, 이런 흐름은 어떻게 좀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다고 보시나요?
더 비싼 집을 더 강하게 규제하고 조금 저렴한 집들은 조금 낮은 가격대의 집들은 그래도 대출을 조금 받을 수 있게 했는데 아이러니한 건 그 충격은 상대적으로 중고가나 중저가 이하에 말씀하신 서울의 경우에는 외곽 지역에서 더 크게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매 수요가 더 크게 줄어들었고 매매 수요가 줄어들게 되면 한정된 기간 동안에 시장 전체에서는 임차로 사시던 분들이 이제 매매로 다른 지역 혹은 인근 지역에서 사서 가면서 그게 다시 전세로 나오는 물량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전세를 연장하거나 아니면 옆에 있는 전세를 찾아서 들어가다 보니까 전세 매물이 줄어드는 효과가 기본적으로 있었고 반대로 이 대출 규제에 대한 영향을 조금 덜 받는 그리고 많이 덜 받는 조금 덜 받는 한강벨트, 그다음에 많이 덜 받는 특히 강남 3구를 포함한 이 지역들의 경우에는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도 거래량이 전체적으로 줄긴 했지만 사서 나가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네. 음.
예를 들면 강남에서 살다가 강남으로 매매로 옮겨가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그 물량이 기본적으로 전세로 나오게 되니까 물량이 좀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는 이런 특수한 상황이 된 것으로 보이고요. 이 두 모든 지역에 통틀어서 월세화되는 현상들이 좀 같이 있다 보니까 전세는 좀 더 전체적으로는 다 더 줄어드는, 그중에서도 서울 외곽이 말씀드린 것처럼 매매 수요로 빠져나가지 못해서 더 많이 줄어드는 현상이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종의 전세난이라고 불리는 이 현상이 내년이 되면 좀 어떻게 될까요?
안타깝게도 더 심각해질 것 같습니다. 서울을 기준으로 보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되려면 공급 중에서도 입주, 신축이 돼서 완공된 입주를 기준으로 물량이 늘어나야 되는데 많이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서울의 입주 물량은 올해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있었습니다. 특히 강남 지역을 중심으로는 꽤 많이 있었었고요. 그런데 내년에는 이게 현저하게 많이 줄어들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내년에는 매매보다 더 크게 문제가 되는 것이 서울, 경기도 지역을 중심으로 한 전반적인 전세 가격의 상승. 이게 큰 화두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전세 시장이라는 게 있잖아요. 누군가는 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양극화가 아직 덜 돼 있는 거다. 다른 나라는 훨씬 더 이제 빈익빈 부익부가 이제 훨씬 더 강하게 구성이 돼 있고 우리나라가 오히려 이제 좀 비정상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좀 어떻게 보세요?
네, 그 중요한 지적을 좀 해주신 것 같은데요. 그 정확한 수치상으로 제가 다 기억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그냥 그 정성적으로 판단을 좀 해보자면 이 전세 제도를 필두로 한 이 내용을 포함해서 그러니까 자산을 기준으로 보면 다른 예를 들면 OECD라든지 혹은 그 외에 다른 국가들하고 대비해서 우리나라가 부의 불평등, 부의 불평등이 자산 격차가 좀 심하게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불평등의 정도가 좀 심하다. 양극화가 좀 심하다. 이건 맞는 것 같아요. 자산을 기준으로 보면.
네.
근데 소득을 기준으로 보면 상대적으로 불평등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 거꾸로. 자산을 기준으로는 불균형이 굉장히 양극화가 심하지만 소득을 기준으로는 그렇게 심하지 않다. 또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이게 뭐하고 대칭이 되는 거냐면 그런 역할을 만들어낸 가장 결정적인 요인 중에 하나가 저는 전적으로 전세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취지에서 보면 예를 들면 지금 이제 우리가 월세화되는 현상이 좀 심해지고 있어서 오히려 저는 그게 안타까운데 실제로 전세라고 하는 제도는 원래 시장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한 거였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이게 뭐 일제시대라고 통상 얘기하지만 그거보다 훨씬 이전에 토지전당제와 같은 제도에서부터 시작해서 발전해 온 제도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원래부터 생겼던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도 덕분에 상대적인 주거비의 안정, 즉 소득에서 고정적으로 지출해야 되는 주거비를 상당 부분 아끼고 갔던 국민 다수가 임차인의 경우에도 아끼고 갔던 부분들이 상당 부분 있었기 때문에 전세는 상당 부분 역할을 해왔던 게 맞고, 그래서 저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일부 혹자들은 이제 그런 얘기들을 전문가들도 많이 하시죠. 서구 OECD 다른 국가들처럼 전세는 비정상적인 제도고 이 제도 때문에 집값이 계속 올라가는 문제가 있다. 그래서 월세화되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말 서민들의 입장에서는 그게 정말 그런가? 지금 아시는 것처럼 월세화되는 현상들이 가속화되기 시작하면서 월세의 금액이 굉장히 급격하게 올라가는 모습도 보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소득이 급격하게 늘지 않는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는 주거비의 상승, 그러니까 자가주택으로 보유하고 거주하고 계시지 않으신 상황에서 이게 점점 올라갈 거거든요. 이미 나타나고 있는 것이 월세가 뭐 적게는 100만 원, 많게는 뭐 몇백만 원 이렇게까지 나와 있는 상황에서 그게 되게 되면 오히려 소득을 기준으로 한 불평등은 전세가 없어지면서 더 심해질 수도 있지 않겠는가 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그래서 전세가 자산의 격차, 자산의 불평등을 더 부추기는 측면이 있었기는 하겠지만 거꾸로 소득 측면에서 놓고 보면 긍정적인 역할을 해왔던 것도 사실이다.
좀 상담이 좀 들어오나요?
네, 오피스텔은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질문은 많이 있는 편이고요. 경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업무 특성상 이제 경매 시장에 대한 것들을 매 시기별로 들여다보게 되는데요. 서울 지역에 아파트로 분류되어 있는 것들이 경매로 몇 건이나 나와 있는가 라는 거를 저는 이제 매일 단위로 봅니다.
네.
누구라도 이제 쉽게 어렵지 않게 볼 수 있거든요.
네.
제가 가장 최근에 봤던 것 기준으로 서울의 아파트가 경매 물건이 몇 건이 나와 있는지를 봤더니 약 한 356건 정도 됐었습니다.
음.
서울에 아파트가 몇 채 정도 있냐면 2023년도 주택 총조사를 기준으로 해서 191만 채 정도 됩니다. 그럼 191만 채 대비해서 356건이라고 하는 수치는 대략 한 0.013인가요?
음. 음.
0.13인가요? 아, 0.013 수준이네요. 현저하게 낮은 수준이라는 거죠.
음.
그러면 많은 분들이 좀 의아해 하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가끔 얼마 전에도 그 얘기가 있었습니다만 대출금리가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대출금리가 생각보다 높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들 하기는 하는데 그리고 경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둘 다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경기가 굉장히 어렵고 대출금리가 여전히 좀 낮은 수준이긴 하지만 뭐 높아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경매 물건이 점점 많이 늘어나야 되거든요. 그런데 적어도 서울 아파트에 있어서는 그런 현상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일반 매매 시장에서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로 그런 것들을 좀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매를 통해서 좋은 지역의 아파트를 되게 싸게 살 수 있다면, 경매는 원래 시세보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니까요.
네.
좋은 투자의 시장인데 그런 경매 시장의 물건들이 점점 많아지게 되면 매매 시장에서 물건들을 덜 사게 될 거거든요.
음.
경매로 얼마든지 더 좋은 걸 살 수 있으니까 싸게.
그쵸. 그쵸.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적은 수의 숫자만 경매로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주변을 살펴보면 경기는 전반적으로 어렵다라고 하는데 정말 어려워서 대출을 감당하지 못하고 일반 매매 시장에서 급매로도 팔지 못하고 해결을 하지 못하고 경매로 나와 있는 물건들이 적어도 서울 아파트 기준으로는 매일 기준으로 400건이 채 안 된다라는 거고요. 이게 늘어난 수치기는 한데요. 1년 정도 전보다 한 1년 정도 전쯤에는 이 수치가 한 200건 정도 됐었습니다.
거의 없다는 거.
그렇죠. 두 배, 이게 표현상으로 보면 두 배가 늘었다. 또 맞는 얘기인데 200건이었던 게 결국 400건 이하로 늘어났다라는 거니까 거의 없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이제 지역별로는 좀 차이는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 아파트는 이렇게 좀 적은데 같은 서울이라고 하더라도 빌라 같은 경우에는 그 배수 이상으로 훨씬 더 많습니다. 비율로 보면 한 10배 정도 많은 상황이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보는 매매 시장하고도 비슷하죠. 대구나 부산이나 울산이나 뭐 어쨌든 지방의 큰 도시이기는 하지만 아파트 수는 조금 더 적고요. 경매 물건은 비슷하거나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비율로 치면 더 높은 비율로 시장에 나오고 있는 거죠.
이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경매 물건이 나온다는 거는 이제 일종의 이제 대출을 감당하지 못하고 급매로 내놓기에도 지금 상황이 여의치 안 팔리거나 그래서 이제 경매로 내놓는 건데, 그런 수요가 없다는 거는
안 팔리거나, 네. 버틸만 이런 표현이 되게 조심스럽긴 하지만 다들 버틸만 하다. 네.
아파트를 가진 사람들 중에는 버틸만 하거나 아니면 어떻게든 버티면 또 더 오를 거라는 또 기대가 같이 있어서도.
예. 네. 네, 정확히 그 부분이 작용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택에 대한, 특히 아파트에 대한 규제가 심해지게 되면 반사 이익으로 늘 나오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오피스텔과 같은 주거로 쓸 수 있는 대안 물건들에 대한 전망은 어떤지를 고객들도 상당 부분 물어보시는 편이고요. 개인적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때마다 좀 신중하셔라라는 표현을 의견을 많이 드립니다.
음,
그러니까 1인 가구가 많이 늘어나고 그러면 이제 아파트는 너무 비싸져 있고 상대적으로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총액이 좀 작다 보니까, 그리고 또 입지상으로 보면 오피스텔은 도심 한가운데 역세권에 가까운 곳에 주로 입지를 하게 되더라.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입지는 되게 좋아 보이는 곳에, 교통도 편하고 회사로의 접근성도 좋은 곳에 다 원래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입지가 좋은 곳에 총액은 아파트에 비해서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작은 가격으로 나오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월세도 받을 수 있다라는 이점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대출에 대한 규제 부분도 상대적으로 부분적으로는 좀 자유로운 부분들이 좀 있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 대한 수요가 상당 부분 생기는데 역시 굉장히 좀 신중하셨으면 좋겠다.
음,
왜냐면 결과적으로 보면 오피스텔은 아주 좋은 입지에 있는 경우에도 가격의 상승이 일어나는 경우가 거의 없었다. 심지어는 강남과 같은 지역, 아주 좋은 지역, 비싼 지역에 있는 경우에도 수년이 지나고 나서 보면 그 기간 동안 월세를 따박따박 받아서 이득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받은 월세 상당 부분은 소득세라고 하는 형태로 세금으로 일단 내야 되고 즉시 즉시 내야 되고 1년 단위로, 그리고 남은 돈 정도를 쌓아놓고 있는데 그 기간 동안에 보면 결과적으로는 그랬습니다.
음, 음,
아파트였다면 가격이 계속 올라갔을 텐데 얘는 한 몇 년 지나니까 오히려 가격이 하나도 오르지 않거나 올랐어도 얼마 오르지 않거나 이런 현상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조금 신중하실 필요가 있는 종류라고 생각됩니다.
음, 음.
근데 관심들은 좀 생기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대책 이후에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지만 여전히 일부 지역에서는 신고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정리해보면 거래량은 감소하고 있는 중에 가격은 떨어지지 않는다. 실거래가 지수 같은 경우에는 좀 구분해서 보셔야 되는 것들 중에 하나가 9월까지 집계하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립니다.
네.
그래서 지금 11월인데도 불구하고 9월 거가 이제 나와 있는 상태인 거고, 그러다 보니까 대책, 10월 대책 이전에 있었던 거래, 거기에 더해서 9월쯤에는 기본적으로 10월쯤 언저리에 뭔가 추가적인 대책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가 원래 있었기 때문에 흔히 얘기하는 막차 수요, 규제가 더 강해지기 전에 뭔가를 좀 사야 되겠다라고 하는 현상들도 실제로 이 평균 금액을 높이는 데 작용을 했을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전반적으로 연초에 급격한 가격 상승이 좀 있었던 이후에 6월 달에 대출 규제가 있고 나서 거래가 좀 줄었었습니다.
그렇죠. 네.
전반적으로 서울도 줄었었는데 그 과정 중에 여전히 거래가 있었던 부분은 뭐였냐면 고가주택들의 신고가 거래였었어요. 그러니까 저가주택들의 거래들이 좀 줄어들게 되고, 그다음에 그 아주 비싼 집들의 그 신고가 전보다 더 비싼 거래가 일어나게 되면 평균 가격은, 실거래를 기준으로 한 평균 가격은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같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서울 그리고 경기 뭐 일부 지역 투기과열 지역으로 지정된 그런 뭐 좀 이른바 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지역의 아파트 가격은 어떻게 좀 흘러갈 것 같으신지 좀 궁금해요.
정책의 지속성이라고 하는 거를 좀 고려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제 학습 효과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이전에 지금과 유사한 형태의 연달아서 나오는 규제가 있었던 때에 그 규제의 효과가 얼마만큼 지속이 됐느냐라는 걸 굉장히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데이터를 기준으로 보면 우선 가장 명확한 서울 지역을 기준으로 볼 수밖에는 없기는 한데, 2017년 8월 2일 8.2 대책이 나왔을 당시에 대책이 나오고 나서 실제로 그때에도 규제 정책의 효과가 있었습니다. 거래량이 급감했었고요. 근데 문제는 거래량이 서울 아파트 기준으로 훅 떨어졌다가 그 다음에 완만하게 조금씩 다시 살아났던 게, 그리고 다시 본격적으로 규제의 효과가 싹 사라지면서 올라갔던 게 5개월 정도 지속이 됐었고요. 그 다음 연도 9.13 대책, 18년도 9.13 대책 때는 이게 한 4개월 남짓 정도는 거래량을 줄어들이고 가격 상승을 멈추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 뒤에 20년 12, 12, 10 대책 때에는 이게 한 3개월 정도 남짓 똑같은 효과가 있었고, 그 뒤에 다시 오르는 현상이 있었고요.
점점.
줄어드는 것처럼 보이죠. 예. 근데 그 수치상으로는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음 연도에 이제 20년도에 있었던 그 710 대책 때 역시 한 3개월 정도 효과를 가졌었고요.
네.
가장 가까이에는 올해 6월 달에 대출 규제가 나왔을 때 뭐 별거 얼마 안 지났거든요.
네.
그래서 서울 아파트 기준으로 거래량 감소에 대한 것들을 우선 가격은 떠나서 거래량 감소에 대한 효과들을 보면 직전의 일이니까 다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대책이 나오고 나서 2개월 동안 거래량이 감소했다가 다시 거래량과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면 또 어쨌든 점점 줄어들고 있더라. 혹은 짧게 잡으면 한 2개월, 아무리 길게 잡아도 한 5개월 동안의 효과밖에는 없더라라고 하는 것은 과거의 사례에서 명확한 것 같습니다. 규제가 아무리 더 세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제 관건은 이렇게 상승세를 멈춰놓은 것까지는 끌고 왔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지속 가능하도록 추가적인 무언가가 있을 수 있느냐, 즉 전반적인 사람들의 심리를 이제 집값이 안정될 수 있겠다라는 심리를 이끌어내는 데까지 할 수 있는지, 결국은 정부에게 남아있는 건 정책이나 추가적인 내용들을 통해서 그런 심리를 본격적으로 안착시킬 수 있는지가 관건이 될 것 같고, 아직까지는 그 정도까지 이르지는 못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무주택자나 실수요자들의 측면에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다, 이런 좀 좋은 조언을 좀 해주실 수는 있을까요?
무주택, 그 다음에 실수요자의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집을 사라, 지금 사라 라는 얘기를 늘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본인이 여력이 되는 범위 내에서 지금 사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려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 과정에서 괴리를 느끼는 것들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런 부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안 사고 지금 잠깐 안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 효과가 조금 더 지속될 수도 있어요. 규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러면 조금 기다리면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타이밍을 잡아서, 그러면 조금이라고 표현했지만 뭐 수도권 지역의 아파트를 기준으로 보면 몇 천만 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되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걸 맞춰서 살려고 하다 보면 실제로는 시장에서는 어떤 결과로 나오게 되느냐, 많이 경험들을 해보셨을 겁니다. 못 사게 되죠. 왜냐면 떨어지기 시작하면 더 떨어질까 봐 못 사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떨어졌다가 반등하는 시점에서 살려고 하다 보면 반등하는 시장에서는 내가 원하는 지역에 그 해당되는 단지의 물건이 종전보다 확 줄어들어 있는 겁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그러면 그 조건에 맞춰서 살려고 했던, 협상을 해서 살려고 했던 기회들이 날아가 버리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결국 또 시기를 놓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특히 주택시장에 있어서 타이밍을 재서 마치 주식시장과 같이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무릎에서 올라가면서 어깨 전에 뭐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는데, 적어도 주거인 부동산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주택의 경우에는 그렇게 판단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 타이밍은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저도 못 맞추니까, 저처럼 이 일을 하고 있는 사람도 못 맞추니까 그냥 본인의 여력이 되는 범위 내에서 무리하지 않는 상태라고 한다면 그냥 사는 게 맞다. 다만 시장은 누구도 맞출 수 없지만 다들 맞출 수 있는 게 하나는 있습니다. 우리 부부가 우리 가계가 대출을 어느 정도까지 감당할 수 있는지, 이건 이제 각 가게마다 틀리겠죠. 그 여력을 판단하시는 게 시장의 타이밍을 맞추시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어차피 더 받으시려고 해도 일정 수준 이상으로 대출을 안 해주고 있죠.
음.
이 부분이 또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금리 부분이랑 이제 이런 게 영향을 좀 받을 수 있는 부분들도 있을까요?
당연히 영향을 좀 받을 수 있고요. 아주 최근에 이제 금리가 환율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요건들 때문에 그리고 이제 집값이 안정화되지 않다 보니까 낮추지 못하는, 그러니까 혹은 조금씩 올라가는, 금리 인하의 기대감이 사라지게 되면서 시장 금리는 안타깝지만 조금 주택담보대출 기준으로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네.
이게 늘어나게 되면 경매로 조금 물건이 좀 늘어날 개연성은 좀 있겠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새겨두셔야 되는 것들 중에 하나는, 금리가 그러면 떨어지면 집값은 올라가고, 금리가 이제 올라가면 거꾸로 집값은 떨어지고, 금리가 내려가면 집값은 더 올라가고, 딱 이렇게 움직이느냐? 아마 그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1대1로 매칭되지 않아요.
음, 음,
기저에서 움직이는 것뿐인 거죠. 전반적으로 금리가 낮은 추세이면 금리가 그때 올랐다 하더라도 가격은 오히려 같이 더 오르는 경우도 있고, 이게 결국 타이밍의 문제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금리라고 하는 변수는 부동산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기저에 깔려있는 효과 정도로만 보시고, 시장 상황으로는 사회적으로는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음,
다만 그 부분에서는 이제 조금 구분을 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시장은 집값이 좀 안정돼야 된다. 집값이 좀 혹은 떨어져야 된다. 특히 서울 지역의 경우에는 더 그렇다라는 거는 저도 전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지금 대한민국 국민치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음,
근데 이것은 당위성의 문제인 거죠. 제가 오랫동안 부동산 시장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특히 부동산 시장은 당위성만으로 움직이지는 않더라 라고 하는 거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사회적으로는 그게 바람직하지만 그 사회 속에서 살고 있는 우리를 포함한 개인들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실제 수요이든 아니면 그러니까 거주를 위한 수요이든 아니면 투자를 목적으로 한 수요이든지 간에 기본적으로는 가격이 조금 더 상승할 개연성이 현재로서는 높다라는 전제 하에서 의사결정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